오늘도 쌀국수! 오늘은 똠양꿍 쌀국수를 먹을 거야. 이렇게 따로 포장하는데 몬스터포? 여기 진짜 가격도 괜찮고 맛이, 맛이 호불호 없는 쌀국수 맛. 왜냐면 고수도 없고 약간 한국인 저격하려고 만든 체인점인 것 같아. 먹어보겠습니다. 아, 숙주 추가 안 했다. 숙주 추가 안 하다니 소라야. 내가 오늘 약, 약속이 파토나가지고 어쨌든 내 웨이크메이크 마켓을 설명을 해줘야 돼서 화장은 해야 되거든? 뭘 할지 지금 앉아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어. 안녕! <laughs> 웨메랑 소올 공동개발 제품을 소개를 할 거야. 안구들의 약간 화끈한 성격상 바로 보여달라고 할 것 같아서 색깔부터 바로 그냥 보여줘버릴게. 이게 일단은 와우, 진짜 전혀 뻑뻑하지 않은 부드럽고 블러한 제형인데 반투명하고 얇게 발려. blurry하게 표현하고 안에 포인트로도 되고. 근데 이게 또 다른 색 치료를 발라보면 이게 진짜 얇게 발리는데 입술 착색은 싹 가려지거든? 이걸 내가 이제 보여줄게. 착색 싹 가려지지? 부드러운데. 심지어 내가 착색이 좀 있는 편이거든. 이거는 약간 미지근한 딸기우유 색깔이거든? 얘는 쿨 톤 베이스로 너무 좋아, 나한테는. 나 이런 연한 컬러도 눈화장 진하게 하고 잘 바르기 때문에 단독으로도 잘 발라. 세미 스모키하고 턱 얹어주면 뭔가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잘 난다고 해야 되나? 일 호는 쿨 베이스로 강추드립니다. 소올픽 다섯 개 하면 안 되냐 그랬는데 거절당했어. 세 개만 되신대. 헉, 입술 착색 다 가려짐. 내가 사실 이런 봄웜 느낌이 잘 안 어울리는데 얘는 안 어울려도 너무 바르고 싶은 그런 컬러라고 생각을 했거든? 약간 salmon coral색이거든? Salmon coral? 이게 이십삼 호인 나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로도 써도 되고 좀 밝은 피부들은 단독으로 발라도 되고 봄 브라이트들은 포인트로도 쓸 수 있고. 아, 진짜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 진짜 부드럽지? 이거는 봄 브라이트 강추. 아, 지우기 아쉽다. 아, 나 이거 진짜 너무 사랑해. 너무, 내 진짜 너무 좋아해.
아까보다는 좀 덜 자극적이게 보일 수 있으나 이 정도 진짜 선전 선빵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소올픽 컬러만 주는 증정품이거든? 어, 이렇게 스머징 겉에 부분 하는 것도 좋아해. 그럼 입술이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내가 세미 스모키 되게 좋아하잖아. 그래서 이런 컬러 진짜 이쁘다. 베이지 베이스 컬러라 가지고 차분해서 어떤 컬러를 위에 발라도 잘 어우러지거든? 약간 너무 쿨 톤이나 너무 핑크 들어간 거지? 그리고 너무 웜 톤이나 너무 오렌지 들어간 거지? 그런 거 중화시킬 때 진짜 좋아. 베이스로. 예를 들자면 쿨 톤 포인트 컬러 바를 때 있잖아. 베이스로 너무 차가운 핑크 바르지? 또 붕 떠보이거든. 근데 이 노티드 컬러로 눌러주면 웜 톤들은 기본으로 잘 써주고 쿨 톤들도 뜨지 않게 바를 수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이게 나의 소올픽 컬러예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미쳤습니다. 헉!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이거 좀 엄해 보이잖아? 근데 스머징 기다려. 이게 레드기가 좀 들어간 브라운이거든? 헉? 어, 와. 나 이렇게 딥한 컬러 완전 잘 어울려. <laughs> 가을 딥들이 환장할 수 있는 그런 컬러야. 그리고 손으로 그냥 대충 스무징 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 단독으로 한 건데도? 그래서 웜 톤이라면 포인트 컬러 하나 쟁여주는 거 좋습니다. 이거 완전 가을색이잖아. 진짜 너무 예뻐. 소올픽 컬러 다섯 개로 늘려주시면 안 되는 건가? 아, 아쉽다. 헉! 이거 착색은 이제 어떻게 가려지는지 다 알겠지? 이건 약간 미지근한 톤의 정석 느낌? 뉴트럴한 로즈 컬러거든? 이름 그대로야. 이 그 자체야 그냥. 그래서 미지근한 컬러 하나 꼭 뽑고 싶었는데 딱 잘 나온 것 같아. 애매한 미지근한 색 엄청 좋아하잖아. 심지어 로즈다? 로즈색 진짜 좋아하거든. 아, 이거는 뉴트럴 톤. 완전 강추. 나 뉴트럴이다! 그럼 이거. 헉! 이거는 핑크의 정석을 살짝 농축시킨 느낌? 여름 라이트다? 이거 못 참아. 이건 진짜 여름 라이트가 실패할 수가 없는 컬러기 때문에 퍼컬 여름이다? 그럼 무조건 go. 여름 라이트 부럽습니다. 저는 조금 어렵네요. 어, 사랑해. 음흠. 이 컬러도 소올픽 컬러라서 브러쉬를 주거든요. 어, 핑크랑 브라운 조합이거든? 핑크 브라운의 중간 느낌. 나 이 컬러 진짜 좋아해. 특히 내가 여름 뮤트톤 바를 때 앙구들이 진짜 좋아해주더라고. 밝은 뮤트 핑크가 부담스러운 사람들한테는 브라운기 살짝 들어간 핑크 바르는 거 어떤지. 이건 진짜 나 데일리로 너무 잘 발라.
와우. 이것도 소올픽이라서 립 브러쉬로 스머징 한번 해볼게요. 나는 약간 립 라인만 이렇게 스머징 해주고 안쪽에 한 번만 더 더 발라주거든? 음, 얘는 쿨한 와인 레드 색상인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거든? 생각보다 스머징하면? 그래서 겨울 딥들이 무난하게 포인트 컬러로 쓸 수 있는 그런 컬러야. 이거 겨울 딥 무조건 무조건 진짜 테스트 꼭 해봐야 돼. 아, 진, 아 진짜로. 진짜로. 난 오늘 삼 호랑 팔 호를 써볼 거야. 지금 팔 호는 발라져 있으니까 삼 호를 겉에 조금 더 디테일을 잡아보고, 내가 웜 쿨의 애매한 경계에 있거든. 애매하게 발라도 잘 어울리더라고. 외곽에 따셔. 음, 좀 더 디테일 잡혀지. 좀 더 blurry한 느낌이 나지. 그리고 일 호로 볼터치를 해줄 거야. 이게 왜 볼터치로 괜찮냐면 얇게 발리는 매트 재질이거든. 이건 그냥 치크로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싶은? 그래서 일 호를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어쨌든 이걸로 쓱쓱쓱쓱 발라. 볼터치로도 괜찮네. 립스틱인데 안 떠. 뭐지? 너무 대충 발랐나? 이어줄게. 응, 이렇게. 아, 이게 무슨 립이야, 치크야. 아니 근데 립도 마음에 들어. 완성해봤습니다. 아니 초점 나가서 다시 찍어야 돼! 근데 뭐 다 혜택이긴 하거든? 일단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우선 한 개만 산다? 그러면 정가가 만 육천 원인데 만 구백 원으로. 그리고 두 개 이상 사고 올영 리뷰 딱 한 글자라도 쓰면 제품 한 개를 더 줘. 근데 이 색깔을 내가 지정할 수가 있어. 그냥 막 증정이 아니라 색깔 선택할 수 있는 게 진짜 이게 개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소올 마켓에만 있는 거야. 앞으로는 이후에는 없어. 그리고 세 개 이상 구매를 했다? 십이 퍼센트 할인 쿠폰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마켓 혜택인 거지. 그리고 여기서 내가 머리를 좀 굴려봤거든? 한번 잘 들어봐. 세 개 이상을 샀어. 십이 퍼센트 할인 쿠폰이 들어가지? 두 개 이상부터 립 이벤트 참여가 되잖아. 그래서 한 글자만이라도 립 이벤트를 쓰는 거야. 그러면은 한 개가 추가로 증정이 되지? 그러면은 한 개당 칠천이백 원이 되는 거지. 내가 머리 써본 거 어때? 안구들도 머리 써, 머리 써. 그리고 이거는 이제 후기 이벤트인데 이거는 좀 길어가지고 내가 그냥 읽어버릴게. 일단 다이슨 에어랩. 야 이건 나도 없다. 당첨자도 개부럽다. 그리고 스투시 모자. 이건 난커플이야. 그리고 올리브영 삼만 원권 돌았네. 어, 스타벅스 쿠폰 만 원권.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커버 쿠션. 이거는 내가 립일기에 웨메 립일기에 많이 쓰는 거. 그리고 특별상. 그리고 이건 내가 립일기 때 사용한 웨메 아이팔레트 정 컬러. 이건 나도 사면 되나? 그리고 이 정도인데, 아니 웨메 뼈 가셨어요? 나도 가, 갈긴 했는데 하여간 웨메랑 소울이 마켓 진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사랑 부탁드리고, 이거 더보기란에 심어둔 링크 들어가야지만 다 누를 수 있는 혜택이거든? 꼭 들어가시고 꼭 확인해보세요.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이럴 순 없어. 화장 예쁘게 했는데 나갈 데가 없어. 약속 취소돼서. 음. 아니? 난 어떻게든 나갈 거야. 아, 힙한 꾸안꾸 느낌을 내고 싶어서 패치 붙이고 편한 다시 입었어. 이렇게 하고 이따가 후드 집업 입고 나가려고. 영화관은 추우니까요. 그리고 여기 저기 배운 머리를 할 건데 내가 외국 언니 느낌 내는 게 취향을 저격해버렸거든? 고데기. 이거 예스 뷰티 거야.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그, 그 쌤이 해준 건 완전 진짜 찐또배기 장미 느낌이었단 말이지? 근데 내가 하면 좀 다르겠지 않아? 뭔가 안 돼. 그때 그 영광이 느껴지지 않아. 에이, 짜증나. 무드로? 그래서 힙한 무드를 해보고 싶었는데 이런 느낌 있잖아. 이런 진짜 막, 막 묶어버린 듯한 이런 느낌? 어떻게 하는 거지? 앞머리는 굉장히 흡사해요. 하지만 그 이상을 못 넘어가는데. 그리고 일단 저희 가기 전에 먹태를 구워서 가려고 하거든? 양념도 있고 이거 가져가서 이건 살 안 찌잖아. 오빠랑 같이 영화 보면서 먹겠습니다. 이 정도면 이 인분 맞나? 오빠 배고파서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이곳에서는 양념도 줘가지고 요 조금 미니미한 통이 있거든? 여기다 넣어서 하나는 챙겨가야겠어. 또 안 먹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가져가야겠다. 아니 나 이제 약간 U자 핀을 해보려고 하는데 U자인데 핀으로도 안 되고 어렵네. 요즘 헤어에도 관심이 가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오, 됐, 됐지 됐지? 비녀 스타일 됐지? 아, 자랑하려 했는데 전화와. 거울 들어온 건 봐주시고요. 여러분! 나 드디어 성공했어요. 이제 비녀 하는 법을 좀 알아냈어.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자랑하고 싶은 게 이 니킴 바지 너무 마음에 들어. 왠 줄 알아? 일단 펑퍼짐하고 그렇다고 허리가 안 조이진 않아. 허리가 굉장히 잘 조여줘요. 끝단이 박음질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박음질이 돼 있어서 이게 막 그냥 펄럭이는 게 아니라 좀 모여있어. 그래서 그렇게 이쁘게 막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니킴 바지 맛집이네. 조금 더 사야겠어.
아, 차에서 토 냄새나.
아, 토 냄새 아니야.
아.
부천점이지? 아, 그러지 마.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와.
아, 너무 야하잖아. 아, 뭐하는 거야?
유정이 따라했어. 유정이 러프하게 다니는 게 멋있더라고.
무슨 소리야.
약간 프랑스 여자처럼 약간 섹시하게 보이는 게 나의 그 약간 그거야.
난 안 된다. 나 진짜 마요네즈 콩국수 했어? 뭐야 이거? 영화에 삼천오백 원 듣기는 처음이야.
결국엔 이거 보기로 했어. 에일리언 무섭겠다.
에일리언 무서워?
아니, 엄청 시끄럽대. 재밌대.
모두가 외면해야 했던 역겨운 장면이 있다는데?
헐, 봐봐.
응?
왜? 그냥 마요네즈. 음, 이걸로 메이크업 한번 찍어봐야겠다. 집들이 합니다. 안구가 준 과자. 약간 긴장돼요. 애들이 범상치 않은 애들이 오거든요. 아우.
아주머니!
어머.
<laughs> 이게 뭐야, 택배 왔어.
어머, 어머, 고마워라.
뭐야, 이 쓰레기는?
껴서 좀 이걸로 찍어야지.
몇십만 원 할 거야? 삼십일만, 한 삼십일만 팔천 원?
아, 지금 이게 선물이야?
아, 진짜?
삼십일만 팔천 원.
난 원래 아, 너 가방이
또 선물이야.
뭐야, 생일 뭐 있어?
생일 선물?
어, 생일 선물은 뭔지 모르겠어.
가니까.
야, 야, 나 셀카만 찍으면 안 돼?
아니, 왜냐면 자기 거 아, 맞는 거 알려줘. 나도 찍을래.
아, 근데 야, 이거 좀 어두운 곳에 내가 써야겠다. 뭔데? 아, 이거?
야, 그러면 우리가 들어서 소라 이거
뭐야 이게?
아니, 아니, 냅둬.
누구한테 어울릴 것 같아?
왜냐면 다른 사람 준대.
<laughs> 한번 해보면 어때?
어, 야.
아, 그래. 어? 내가 한번 해볼게.
아, 진짜?
이제부터 지, 진행자해, 너가.
그러면 할게.
어, 어.
소라 할게.
지코라 해달래.
이거 몇 호라고?
십 퍼센트.
지스탈 아닌가 보다.
주의, 거기 주의 안 쪄.
야, 근데 분명 나라고 할래 했는데 등받이 없는 거 보고 바로 그냥 쌀앞했어.
너가 말아.
여보세요?
이제 안 해.
네, 여보세요?
야, 꺼지래, 주희야.
너나 보냈다고? 알았어.
상대도 하기 싫다.
어, 어, 나 저거 봤는데?
뭐?
저거 이,
어디서
그럼 네가 알려줘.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팔아.
봤으면.
약간 내 첫 번째 좀
일본 샀어?
어.
부끄러운데? 아니, 내가.
아, 빨리!
아이씨. 응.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비둘기 나면 어떡해?
잠깐만.
야, 하찮다니.
야.
야, 나름, 나름 고민 많이 하고 산 거야.
어, 고마워라.
뭐야?
쓰레기지 뭐.
주희 같아, 주희 같아.
빈수레가 요란하다. 네 몸 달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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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면서 짜증나.
야, 야 어떻게든 껴맞추려는 저 짜다.
야, 어때? 점성치.
야, 누가 할 사람 있어?
박기리, 박기리.
으로.
알고 있는데 샀고. 돈 줘.
사랑해 꼬바로.
야. 야, 그래도 편지 쓴 건 나밖에 없는 거 같다? 나, 나도 이런 거 살려다 말았는데.
야, 이겼다 이겼다.
아,
박수!
야.
아, 나 괜히 저거 샀어.
아, 개웃겨.
매장까지 가서 샀는데.
아, 매장이 있어?
야, 지금 내.
디피해놔야 돼.
아, 나 그럼 진짜 그거 살걸.
향이 다 다르네?
야, 향 다 달라.
아니, 아, 양초는 안 붙이면 돼.
그
아니, 편지인 줄 기대했네.
야, 나 집들이 한 번 더 초대해줘. 나 집들이 한 번 더 초대해줘.
아니, 근데 웃긴 거 알려줄까? 선민이 집 올 때마다 선물 가져와.
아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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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한- 아, 나도 한 번만 더 초대해줘.
아니, 나 얘 처음 초대한 줄 알고 나 당연하게 받고 있었다니까? 근데 이, 이딴 거 얘랑 막 세트 남자
이상 이거 이거
아니야!
버전 막 이딴 거 아니야?
나 이게 없었던 거야. 너무 이뻐! 너무 이쁘다! 야!
야,
안 돼!
힘들어.
어, 너무 귀여워.
근데 저거 볼 때마다 약간 조주희 생각날 것 같은데.
안경 빼고 다녀야겠다.
야, 어떡해.
약간 여기 부사 부사 때.
아무도 안 맞춰줘 근데.
야, 맞춰줘, 선민아. 너 이런 거 잘하잖아. 아니야. 야, 근데 택이 붙어져 있네? 새 거였나 봐.
야, 그니까 안 된다 했지.
나 한 번도 안 신어봤는데.
아, 그런 거야? 야, 근데 내가, 내가 안에 있는 거 이거 뺐어.
아, 나 깨졌슈.
뭐야, 이거?
아씨.
그니까 막 괜찮긴 한데 먹어도 될까?
그래.
<laughs> 아, 이거 너무 행복해.
경건한 거 보소. 자, enjoy.
잘 먹겠습니다.
어, 어떡해. 미친 거 같아, 얘들아.
야, 음료수. 아, 맞네.
간도 크네.
야, 잊고 있었다.
음, 진짜 맛있어. 이거 참치.
아닌가, 장아찌인가?
화분 떨어졌는데?
목이 아픈데 해줘.
야, 주희가 해야겠다.
아, 그래. 이건 나 잠깐만. 얼음이 좀 찢어져 있네, 이거?
응.
얼음 먹어. 쓰레기 같은 드라마.
왜, 왜?
내가 할게.
아, 괜찮아.
나 얼음 줘!
이게 네 거야.
근데 참치 하나씩밖에 안 시켜서 그냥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지?
Thank you.
얘들아.
응. 야, 졸라 와.
먹어, 먹어.
먹는데 말 시키지 말아줄래? 야, 니네 지금 몇 개씩 먹었어, 돼지 새끼들아?
이제 하나 먹었어.
이제 하나 다 먹고 두 개째.
광고가 들어왔잖아.
응.
진미채, 자, 진미채 여기 있어. 내 거는 어, 다 야.
꼭 다 곧. 아, 내가 쓸어. 야, 이거 쓰던 거 줄게.
아, 그래.
여기.
고마워. 좀 감동 먹었어 지금. 김치 원래 오는 거야? 아니면 서비스인 거야?
이만큼은 아니지.
그냥 김장하셨는데 지금.
좀 많이 잠, 잠시긴 했어.
응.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이천 뛰어!
오늘이 일 같이 바꾸지 않아. 필요 없어. 내가 제일 잘 나가.
야, 개멋있다.
주희야, 너 고등학교 때 누가 안 괴롭혔지?
누가 나를?
주희가.
얘기해봐.
어, 디엠 해야지.
누가 나를 괴롭혔어?
아니, 네가.
아니, 요거트월드 맛있다.
맛있지?
요아정은 이거 꿀 안 주지 않아?
아니, 요아정 꿀, 꿀집으로 줘, 꿀집.
시킨 거였어?
벌꿀지 뭐. 라인 뭘로 하게?
어두워서 나이트 루틴 케어가 제대로 보일지 모르겠다. 비프로젝트 비긴릿 바이탈 토너 미스트. 아, 이거 왜 좋지? 근데 일단 아, 사용감도 평범, 용기도 평범, 양도 평범, 가격도 평범. 근데 왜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계속 써보면 뭔가 이 무난함이 좋아. 좁쌀 들어가는 것 같고 진정이 확실히 되는 느낌? 그리고 이거는 지금 거의 다 썼는데 뭐냐면 클라랑스 더블 세럼. 건성이 좋아할 것 같은 사용감인데 음, 약간 유분이 좀 더 많아. 근데 유분이 많은데 찝찝한 번들 유분이 아니라 아, 그 수분이랑 유분이랑 미친 배합으로 어떻게 이런 걸 만드셨을까? 너무 마음에 들어. 좀 비싸긴 한데 이거 진짜 내 돈 주고 또 살 거야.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맥스클리닉 타임 리턴 멜라토닌 크림. 얘도 이제 슬슬 바를 때가 됐어. 좀 솔직히 말하면 지성들은 못 쓸 크림인데 왜냐면 유분이 미쳤거든. 살짝 하얘져. 근데 대신에 얼굴에 촥 붙어. 스르륵 발리는 발림성은 아니거든? 근데 속광이 진짜 아니 그냥 겉, 겉광까지 속광 겉광 다 있어. 그래서 지성은 거의 절대 추천하진 않고 건성들 있잖아. 그거 한 번씩 발라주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다, 다 쫀득하지 않고 무난, 오일리, 근데 수분 오일리야. 쫀득 느낌이라서 이 세 개 조합이 진정할 때, 유분 충전할 때 요 루틴으로 입니다. 조금 이제 오랜만에 책을 읽다 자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몸무게 체크! 몸무게 체크!
아, 짜증.
오! 그때는 구십사 킬로그램였거든?
어.
아니야.
구십오 킬로그램?
구십오 점 구였어.
오케이, 나쁘지 않네.
너무 예뻐?
육백 미터 앞 미사 교차로에서.
응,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
왕창 순댓국 갔다가 두물머리 가자. 똥창.
어?
오, 손님 이제 올라온다. 봅시다.
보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아, 고기가.
음.
우리 집 찰순대랑 다르네. 왜 이렇게 맛있어? 왜 순댓국을 좋아해, 내장이랑.
그래도
너무 늦어서 죄송해요.
아니야, 정호야, 일하는데.
축하드려요.
그래서 왕창이야.
아, 왕창이야? 많아서 양이?
어.
어, 당황했어. 소리 보라.
야, 정호야, 너 여자친구 다 한번 얼굴 본다고 지금 다.
음.
아, 그래. 아, 너무 예뻐.
국물 졸라 맛있구만.
진짜?
이거 뭐야? 후추야?
예. 그래도 후추괴물이잖아.
어, 아, 너무 많이 넣었다. 어. 후추 괴물이라니. 근데?
음, 엄청 많아.
안에가 뭐 내용물이 엄청 많이 들어.
음. 야, 근데 원래 양을 이렇게 주시는 거야. 우리 우리 때문에 더 많이 주시는 거 알지?
어, 그러니까 원래 아니야, 아니야. 정말 너 왔다고 그렇게 하지 않아, 원래.
그렇지. 오.
아! 오빠 그거 알려줄까? 나도 그만큼 넣었어.
어, 진짜.
<laughs>
원가 그러면.
잠깐만 줄여도 먹고.
왜, 왜, 뜨거워? 어, 밥.
그지, 기분. 진짜 맛있어?
님이 직접 하신대.
그리고 부드러워.
고기가?
응.
손질도 하시고.
음, 지인이라서 그런지 진짜 맛있어요.
음.
근데 핫도그 안 연 거 같은데?
어, 아, 또 여기가 아닌가 봐. 여기는 면적 아닌가 봐. 설악수도 먹을래?
어떡하지? 뭐부터 먹지? 뭐야?
두물머리 여기다. 일로 가야 된다.
아니, 안 열었잖아, 핫도그.
또 저희 사진 찍으면 이쁘겠다. 화장실 좀 갔다가.
그래. 아, 뭐야. 여기까지 왔는데 이승환 오빠 뭐야?
아, 여기가 지방정은 제일 호래.
그게 뭔 소리야?
아, 매표소가 있네.
어쨌든 여기 못 들어간다는 거잖아. 오늘 마감됐다고.
그러니까 화장실부터 한 번만 가면 어. 그래부터 해보자. 그래.
아, 싫어. 나 돼지잖아.
뭐 홀쭉은 거의 없는데? 아, 해줘라. 홀쭉부터 가야지. 아, 표지는 당연히 들어가지. 오, 날씨! 오, 홀쭉이네?
쏙 들어가. 오빠 해보자 이제. 통통 아니다. 홀, 마음 많은 홀쭉부터 가야 돼. 마음 많은 홀쭉해.
아, 이 정도 여유 있지. 에헤이.
어.
아! 아!
<laughs>
아!
저, 표정이.
아!
오빠 근데 그건 그냥 어거지로 빼는 거잖아.
아! 아! 나, 날씬이 되고 싶은데 엉덩이가.
나가세요. 추해요.
아, 난 날씬이 되고 싶.
나가, 추해.
아니, 왜 소리야. 해질 때까지인데.
해가 지긴 졌어.
아니야, 아직 해가 없어졌네.
없어요.
어, 두물머리 핫도그 먹으러 수박 주스도 있었다.
우와, 수박 주스도 있어.
아이스크림도 있었는데.
근데 뭐야.
어, 해질 때까지라 해서 월요일은 쉬문가? <laughs>
사진이라도 예쁘게 좀 찍어봐.
아, 왕창, 왕창 순댓국 루트인데.
맛있었어, 봐줄게.
가서 요거트 월드로 소리 기분을 좀 풀어줘야 되겠네. 아니라니까!
간지러워. 내가 봤을 때 모기가 뭐 문 것 같아.
그래, 머리 안 감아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아!
오일 발라서 이렇게 떡진 거야.
아까 맞아, 무스 바르고.
돼지 새끼.
아, 대새끼야라니. 환한 불빛이 일어나고 있어. 저희가 메인인가 봐. 여기 사람이 좀 부글부글해.
그 정도는 아니긴 한데 바글바글이야, 그리고 오빠.
<laughs> 알아들었잖아, 소리.
보글보글은 아니고. 핫도그 먹어야겠어?
또 여기 있어.
그러니까 빨리 대.
아, 이거 나오는지 몰랐어.
빨리 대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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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거 나 사줘.
이거 진짜 좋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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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이거 엄청, 엄청 넓은데? 아, 왜 계속 뿌려?
했는데?
엄청 젖었어. 꽤 젖었다니. 샤워했는데. 귀엽다. 피크닉으로 살까?
응. 아니, 빨간색 사자.
아, 싫어, 피크닉.
오케이! 아닌가 보지.
나와 애기. 애기 나와. 아, 여름에는 크게 그거 다 좀 틀어놔서.
어. 아빠, 엄마. 겨울에 여행, 여행 가자. 그래.
바닥 너무 예쁘다 지금.
그치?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제 끊을게.
알았어.
어. 요렇게 이 문짝 뒤에 가방을 정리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도 전혀 걸림도 없고 굿이군요.
잘 먹겠습니다.
응? 이거 빨리 많이 먹어줘.
먹겠으렴.
왜 먹기 싫어? 그리고 오빠 또 자꾸 흘리네.
네.
맛있지? 여기가 더.
응, 그렇죠.
Just the first five steps to a prostate.